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에서 진행하는 논어 강의 양화제 십칠, 이십일 장 보시겠습니다. 어, 이 이십일 장은 어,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어, 자식이 삼 년상을 치르는 것에 대한 어, 그 문답인데요. 어, 삼 년상은 실은 삼 년상은 예, 우리가 삼 년상이라고 삼 년상 이렇게 삼 년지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어, 일단 어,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것이 삼 년상이라고 해서 삼십육 개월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삼십육 개월을 말하는 게 아니고 어, 약 이십오 개월에서 이십육, 칠 개월까지 이 기간, 그러니까 만 이 년 이십사 개월보다 한 두어 달 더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보통 상, 삼, 삼 년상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이제 만 이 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 이 년. 어, 만 이십사 개월은 이십오 개월이죠. 근데 이제 이십오 개월을 채우려 그러면 횟수로, 어, 세 개 횟수에 걸쳐 있기 때문에 삼 년상이라고 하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만 이 년이 갖는 의미는 뭐냐? 그러면, 어, 이 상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죽음, 이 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일단 돌아가신 분이 있지만 살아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엄청난 충격입니다. 충격, 슬픔, 그 다음에 고통. 이 충격이에요. 이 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충격을 받으면 충격으로부터 헤어나올 시간이 필요한 법입니다. 그러면 충격의 강도가 적으면 그 충격으로부터 헤어나오는 시간도 적을 것이고, 충격의 강도가 세면 그 충격으로부터 헤어나오는 시간도 길어야 되겠죠. 웬만한 충격은 일 년이면, 일 년이면 해소가 됩니다. 왜냐?
어, 인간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다른 식물이나 동물들처럼 이, 이 세상의 자연의 순환 원리에 따라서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이 세상이 전부 다 한번 어, 변화를 하고 다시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오게 되잖아요. 일 년이라는 시간이. 그러니까 웬만한 것들은 일 년이면 다 어, 다른 상황 상황을 거치고 원래 자리로 되돌아옵니다. 그래서 그 안에 그 시간 동안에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웬만한 상처들은 치유가 돼요. 그런데 부모님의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받게 되는 이 충격은 엄청난 큰 것, 엄청나게 큰 것이라서 일 년이라는 시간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일 년이라는 시간을 한 번 더, 더 한 번을, 더 사이클을 한 번 더 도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삼 년상을 치르게 했던 겁니다. 만 이 년 이런 거예요. 그랬는데 예전에 이제 그래서 삼 년상이 만들어졌는데 공자 당시에 오게 되면 여러 자료들을 보면 삼 년상을 치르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공자의 제자인 재야조차도, 재야조차도 이 삼 년상이, 즉 만 이 년에 걸쳐서 치르는 이 삼 년상이 너무 길다고 일 년으로 줄이면 어떻겠느냐는 질문을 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공자가 어, 답을 하는 내용이 바로 이 십칠 편 이십일 장인데 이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재야 문 삼 년지상은 기 이구 의로소이다 그랬습니다. 재야가 삼 년지상에 대해서 이제 물었는데 어, 삼 년지상은 기 이구 의로소이다. 기, 요 기가 만 일 년을 말합니다. 만 일 년, 기 이구 의로소이다. 만 일 년만 하더라도 이미 오랜 시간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까지 할 것 없이 일 년만 해도 이미 오랜 시간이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일 년만 해도 충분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요 얘기는 그러니까 일 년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삼 년상을 주장하지 말고 일 년상으로 그냥 부모상도 그렇게 치르면 어떻겠느냐 하는 이제 자기 생각을 어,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요 뒤에는 요 뒤에는 어, 일 년상만으로도 충분하고 삼 년상을 하면 왜 문제가 되는지를 어, 설명함으로써 일 년만 해도 좋겠다는 자신의 그 주장을 어, 뒷받침하는 사례로 언급한 겁니다. 자, 그것이 뭐냐면 군자 삼 년을 불위례하면 예 필괴하고 삼 년을 위악하면 악필붕하리니 구곡이 기몰하고 신곡이 기승하며 찬수개화하나니 기가이의로소이다 이랬습니다. 군자가 어, 그러니까 이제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 년상을 하면 안 되는 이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일 년만 해도 되는 이유, 요렇게 이제 나눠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군자 삼 년을 불위례하면, 군자가 삼 년 동안을 예를 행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제 삼 년 동안 상을 치르면, 삼 년상을 치르면 삼 년상을 치르는 동안에는 이제 상복을 입고 있잖아요. 상복을 입고 있으면 평상시에 갖추어야 할, 행해야 할 예들을 다 행할 수가 없습니다. 상, 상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행하지 않게 되죠. 뭐 예를 들면 복식 자체도 상복을 입게 되면 평상시 상복을 안 입었을 때에 갖추어 입어야 할 그런 예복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생략을 하게 되거든요. 상복을 입을 때는. 그러니까 복식 붙어서가 또 거처하는 공간, 먹는 음식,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이제 에, 그 삼 년상을 치르는 과정에서는 다 평소하고는 다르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일상에서 행해야 할 예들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을 예를 수행, 행하지 않게 되면 예 필귀하고 우리 사회의 예가 반드시 무너지게 될 것이고, 군자가 예를 안 지키니까, 예를 행하지를 않으니까. 또 삼 년을 불위약이면 예뿐만 아니라 음악도 듣지도 않고 연주를 하지도 않습니다. 상을 치르는 동안에는, 상중에는. 그러니까 삼 년을 음악을 하지 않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악필붕하리니, 악이 반드시 붕괴되리니. 그러니까 선생님 가르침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 중에 예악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삼 년상을 고집을 하게 되면 이 예와 악이 붕괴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년상을 치르다가 예악이 붕괴되면 안 되니까 삼 년상을 치르면 안 된다는 이제 논리죠. 그 다음에 일 년만 해도 왜 된다고 어, 말을 하느냐? 그러면 구곡이 기몰하고 신곡이 기승하며, 구곡, 신곡, 곡식이죠. 이 구곡은 묵은 곡식, 이 신곡은 새 곡식. 그러니까 이제 일 년이, 일 년상을 치르는 동안 작년 묵은 곡식은 이미 다 이미 없어지고 해가 바뀌어서 올해가 되면 일 년이 지나면 새 곡식이 이미 익어서, 요 승자는, 오를 승자는 이제 그 말하자면 벼다 혹은 뭐 밀이다 그러면 그것이 어, 결실이 맺어져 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을 승이라고 그럽니다. 새 곡식이 익으며 그 다음에 찬수 개화하나니 그랬습니다. 찬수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옛날 사람들이 이제 불씨를 얻을 적에 불씨를 얻을 적에 나무 어, 토막 같은 데다가 이렇게 막 뭘 이렇게 비벼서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마찰열을 가해 가지고 거기서 불씨를 얻잖아요. 그럴 적에 예, 계절마다 그 불씨를 얻는 나무들이 따로따로 다르, 다른 나무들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에, 봄 같으면 느릅나무와 버드나무로 불씨를 얻고, 여름에는 대추나무와 살구나무, 어, 늦여름에는 뽕나무와 산뽕나무, 가을에는 떡갈나무와 종참나무, 겨울에는 느티나무와 박달나무, 뭐 이런 나무들을 가지고 어, 불씨를 얻는데, 그런데 예를 들어 이제 올 봄에 에, 상이 났다. 그리고 여름, 여름, 가을, 겨울을 지나고 다시 봄이 되었다. 그러면 어, 이 해에 작년 봄에 불씨를 얻었던 나무가 여름에, 가을에, 겨울에 사용하는 나무들을 지나서 다시 작년하고 똑같은 나무를 이용해서 불씨를 얻게 되는, 그러니까 요 찬수 개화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에, 불씨를 얻는 나무도 바뀌었다. 그러면 곡식도 바뀌고 불씨를 얻는 나무도 바뀌고, 요 얘기는 뭐냐 그러면 세상 모든 것이 다 바뀌었다. 일 년, 일 년 그 상을 치르는 동안. 그렇다면 그 얘기는 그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도, 그 슬픔을 느꼈던 그 마음도 어, 작년의 상태와 올해의 상태가 바뀌지 않을 수가 없다. 그 얘기예요. 요 얘기가. 그러니 기가이의로소이다. 기념만 하, 하고 그만두어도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상을 치른다고 하는 것이 내 슬픔, 그 부모의 부재로 인해서 얻게, 맞게 된 그 충격으로부터 헤어나오는 시간을 말하는 것인데, 인간 말고 다른 것들이 다 바뀌는 그 일 년만 어, 해도 인간 그 시간을 보내면서 인간의 마음도 바뀌었을 테이니 일 년만 하고 상을 맞춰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자 공자가 그 말을 들으시고 어떻게 말씀하셨냐? 자왈 식부도하며 의부금이 어여의 안호와 이랬습니다.
요 식부도 할 때 요 도자가 벼 도자인데 벼를 먹는다. 이게 이제 쌀밥 먹다 이런 뜻입니다. 쌀밥을 먹고 의 부금 비단 옷을 입는 것이 어여에 너에게 안호와 편하겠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삼 년 상을 치르면서 상복을 입고 비단 옷을 벗고 상복을 입고 쌀밥이 아닌 나물밥을 먹거나 뭐 어? 이렇게 이제 시기별로 먹는 것들도 이제 제약을 받지요. 근데 그걸 삼 년을 만 이 년을 이제 그렇게 먹을 것 입을 것 다 가리는데 너는 그러면 일 년만 하고 딱 상을 끝내고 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평소처럼 쌀밥을 먹고 어, 비단 옷을 입고 그랬을 때 너는 편하겠냐 그것이? 이렇게 공자가 질문했어요. 그러자 왈 안하이다 이랬죠. 편하겠습니다 그랬어요. 재하가. 편안하겠습니다 하니까 공자가 어, 야, 여 안즉 위지하라. 그러면 너는 편안하겠다면 그것을 하라. 그러면 그렇게 해라. 그러면 일 년 지나고 너는 어, 쌀밥도 먹고 비단옷도 입, 비단옷도 입고 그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부 군자지 거상에 식지불감하며 문학불락하며 거처 불안이라 고로 불위야 하나니 금여 안즉 위지하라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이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뭐를 잘 이해하셔야 되냐면 삼 년 동안 입을 것, 먹을 것, 또 사는 공간도 평소하고는 다르게 해요. 다르게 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상을 치르니까 다르게 하는 게 아니고, 예? 부모를 잃은 자식이 어, 자신이 죄인이니까 죄값을 치른다는 이유로 음식도 가려서 입는 옷도 다른 옷을 또 거처하는 공간도 바꿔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공자 말을 들어보시면 군자가 상에 거함에, 즉 상을 치름에 상, 상을 치르는 그 기간 동안을 이제 상, 상을 치르면서 지내게 되죠. 그것을 거상이라고 그래요. 상을 치를 때 식지불감, 요 지자는 요게 맛있, 맛있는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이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입에 달지가 않고 음식은 틀림없이 맛있는 음식입니다. 근데 그 맛있는 음식을 내가 먹어요. 상주가 먹는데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봐도 입에 달지가 않아요. 왜냐? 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있냐면 우리 부모는 지금 저 땅속에 묻혀서 저, 저 컴컴하고 저 춥고 저런 곳에 묻혀 계시는데 내가 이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생각이 나니까 이 맛있는 음식이 하나도 맛이 없는 거예요. 문학불락, 아무리 즐거운 음악을 들어도 즐겁지가 않아요. 마음이 부모한테 온통 있기 때문에. 또 평소에 거처하던 공간에 거해도 편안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달지가 않으니까 거친 밥에 나물을 먹는 거고, 음악을 들어봐야 즐겁지 않으니까 음악을 듣지 않는 것, 연주하지 않는 것이고, 또 평소에 있던 곳에 내가 거처하면 내가 편치가 않아요. 우리 부모 생각이 나서. 그러니까 거처를 조금 불편한 곳으로 옮겨서 사는 거예요. 그런 거지 다른 이유로 그걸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일부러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해봐야 그게 나한테 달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고 편하지도 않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그런 건데 너는 그래서 안 하는 건데 너는 편하다고 하니 그럼 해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삼 년 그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않는 기간 동안에는, 헤어나올 수 없는 기간 동안에는, 즉 삼 년, 만 이 년 동안에는 이 부모의 부재로 인해서 받은 이 충격으로부터 내가 헤어나오지를 못해서 일상의 삶들이 전혀 나한테 다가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방식의 삶을 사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차분하게 차근차근 일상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복귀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그게 이제 상례 안에 그런 절차들이 있습니다. 근데 너는 일 년 만에 원, 원래의 삶으로 돌아가서 쌀밥도 먹고 비단옷도 입고 그러면 편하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렇게 해라 그랬어요. 그리고 재아가 나갔습니다. 재아 출컨을 자왈 여지 불인야여 그랬죠. 이 여가 어, 재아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성이 재고 이름이 여고, 요 아는 자죠. 자. 여지 불인야여, 여의 불인함이여, 인하지 못함이여 그랬습니다. 이제 재아가 나갔, 나갔고 나간 다음에 이 말을 한 거예요. 있을 때는 그럼 너는 편하겠다면 편하게 그렇게 해라 이렇게 하고 재아가 나가자 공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불인함이여. 이렇게. 자생 삼 년 연후에 면허 부모지회 하나니 부 삼 년지상은 천하지 통상냐니 여야유 삼 년지에요 기부모호와 이랬습니다. 자, 이제 이것이 여기서부터 이제 끝까지, 여기서부터가 우리가 삼 년상을 치르는 아, 그 삼 년상을 치르는 이유에 대한, 즉 삼 년상을, 삼 년상 그 상례의 의미, 그것을 이제 예, 이런 거, 예에 담긴 의미, 이것을 예의라고 그럽니다. 어떤 예가 존재하면 그 예가 존재하는 그 의미를 예의라고 그래요. 본래적 의미. 그 예의를 이제 공자가 설명하는 거예요. 자식이 태어나서 삼 년 연후에, 삼 년이 된 뒤에, 저것도 역시 만 두 돌입니다. 자식이 태어나서 만 두 돌이 되면 이제 제 발로 걸어요. 제 발로 걷고 제 손으로 뭔가를 짚고 먹을 것을 지 입에 가져다 놓고 이런 거를 해요. 그 전까지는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부모 손에 의지해서 어, 살죠. 그러다가 태어나서 삼 년이 지난 후에야 면허 부모지회, 부모의 품에서 벗어납니다. 이것은 이제 어떤 말이 더 숨어 있는 거냐, 생략돼 있냐, 그러면 자식은, 자식은 태어나서 평생을, 평생을 어, 부모의 어, 예를 들면 사랑이나 또는 근, 걱정이나 이것에서 면 벗어나지 못합니다. 자식이 칠십이 돼도 아흔이 되신 부모가 밖에 나가면 차 조심하라 그런다잖아요. 걱정해요. 그러니까 평생 부모 품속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슬하라고 하지요. 부모 슬하에서 사는 거예요. 평생을 그렇게 살지만 특별히 그 평생의 기간 동안에도 특별히 만 이 년, 삼 년 동안 요, 요 기간 동안은 부모의 절대적인 보호하에서 성장을 합니다. 일생을 부모 품에서 벗어날 수 없지만, 그렇지만 특별히 더 부모 품에서 더 절대적 보호를 받는 기간이 태어나고 삼 년이에요. 그러면 자식이 태어나서 요 삼 년 동안 집중적인 보호를 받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이 시기에. 그리고 나는 얼마의 기간을 더 살 겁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나는 부모님을 까맣게 잊어버리느냐? 그러면 그게 아니고 부모님이 살아 돌아가신 후 계속해서 나는 부모를 잊을 수가 없어요. 내가 죽기 전까지. 그렇지만 돌아가시고 만 이 년, 이 삼 년, 돌아가신 직후 이 삼 년 동안은 특히나 더 부모를 잊을 수가 없어요. 평생을 부모의 보호에서 살지만 그렇지만 특별히 이 기간 동안에 부모의 보호를 받았던 것처럼 내가 돌아가신 이후에도 부모를 나는 잊을 수가 없지만 특별히 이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나는 더 부모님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기간에 비례해서 요 삼 년을 삼 년상을 치르는 거라는 거예요. 왜 삼 년이냐? 이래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공자의 해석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부 삼 년지상은 천하지 통상냐니 그랬죠. 삼 년상은 천하의 통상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예전에는 맨 위에 천자가 있고 제후가 있고 대부가 있고 사가 있고 서인들이 있고 막 이래요. 이렇게 다 계급이 있었죠. 그러면 천자에게 허락되는 것이 있고 제, 천자에게 허락되는 게 다섯 개다. 제후한테 허락되는 건 네 개다. 대부한테 허락되는 건 세 개다. 사에게는 두 개, 서인에게는 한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차등이 있었어요. 모든 것이 다 차등이 있어요. 그러나 유일하게 차등이 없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삼 년상 치르는 거예요. 그건 공통된 상이에요. 온 천하에. 하늘 아래 모두가 다 삼 년상을 치러. 왜? 천자가, 천자가 태어났다고 해서 부모의 사랑이 더 지극하고 서인이 태어났다고 해서 부모의 사랑이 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천자가 부모가 돌아가셨으면 더 슬프고 서인은 부모가 돌아가시면 덜 슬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지위에 상관없이 모두가 다 똑같이 슬프고 똑같은 충격을 받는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그 충격으로부터 벗어날 시간이 필요해서 삼 년 이상은 천하지 통상이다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부모에게 똑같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슬픔도 똑같을 것이고 또 그 충격이 그만큼 다 비슷비슷할 것이고 그러니까 그만큼의 시간이 다들 필요한 것이고 그런 건데 저 여, 재여는 일 년이면 된다고 얘기를 하니 불인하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냐면 여야유 삼 년지에요 기 부모와 그랬죠. 여도, 즉 재여도 제 부모에게서 삼 년 동안의 사랑을 받았을 것인가? 받았겠지. 받았는데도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일 년 만에 쌀밥을 먹고 비단 옷을 입는 것도 편안하다고 하는구나. 그래서 불인하다. 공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 자, 여기까지 하고 어, 뒤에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